상체를 좀 기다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.
어.
이것도 벽을 좀 활용을 할 거예요. 네.
네네네네네.
백스윙을 이렇게 수평회전을 해놓고 백스윙 하듯이 손을 이렇게 벽에다가 얹어줘요.
네. 네.
이 상태에서 벽에서 손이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하체를 써주는 거예요.
돌려요, 하체를.
이렇게. 그럼 상하체 분리가 조금 느껴지거든요.
근데 그거를 칠 때 어떻게 그거를 감각을 어떻게 그거 살려서 치지?
이제 그걸 이제 어떻게 살리냐면 이 느낌으로 한 10번, 20번 정도 해보고 이제 백스윙 때 백스윙을 이렇게 해봐요.
네.
이 상태에서 손은 최대한 멈춰주고 이 느낌을 조금 찾는 거예요. 정말 조금이어도 돼요. 내 상체는 가만히 있고 최대한 골반만 따로 움직여주는 이 느낌만 조금 찾아도 상체를 조금 delay 시킬 수 있어요.
어. 오. 오.
저는 이 드릴을 제가 선수할 때도 좀 실제로 썼던 연습 방법이거든요.
어. 근데 이거는 그 초보자들한테는 나오기 힘든 좀 문제인가요? 아니면 꽤 나오긴 해요?
많이 나오죠.
아, 그래요?
네, 상하체 분리 하나도 안 되고 통으로 이렇게 열리잖아요. 그럼 절대로 헤드를 던질 수가 없죠.
아, 예쁨.